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업로드를 했습니다. 오늘 번역 연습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맷을 조금 바꿔가지고 초보 버전과 수정 버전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텍스트를 연습을 한번 해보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하신 버전과 또 제가 수정한 버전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를 보면서 대충 동영상을 보시면 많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전 세계 이주자들이 고국으로 보내는 송금액은 최근 수십 년간 증가해 왔습니다. 자, 초보 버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보 버전. The amount of money which migrant workers send to their home country in the world has been increased for tens of years recently. 초보들이 잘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증가한다, 감소한다, increase를 수동태로 많이 쓰세요. 물론 이제 수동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수동태보다는 능동태를 많이 쓰십시오. 자, 수정 버전 한번 볼게요. Migrant workers around the world have been sending an increasing amount of money. 점점 더 많은 돈을 어디에 보냈다? Home. Home 자체가 부사입니다. 최근 수십 년간 해가지고 문장이 좀 더 간단해진 게 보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이런 자금은 주로 저소득 국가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자, 초보 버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까요? Those funds, 이런 자금은 have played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In the economy of low-income countries. 굉장히 뭐 정직한 번역 같아요. 이것도 뭐 크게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바꿔볼까요? 수정 버전으로 갑니다. Those funds have played an important role까지는 했고, in을 빼뜨렸네요. In low income economies. 나라가 물론 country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경제 관련된 텍스트에서는 나라를 말할 때 economy만 해도 그 나라를 말하는 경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복수의 국가일 거니까 economies로 해봤습니다. 항상 국가가 반드시 뭐 country, state 뭐 이런 것만 되는 건 아닙니다. 경제 관련 텍스트에서는 economy를 쓰면 국가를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 문장요. 그러나 이러한 추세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중대한 차질을 빚고 있다. 차질 어떻게 했을까 한번 볼까요? 초보 버전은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However, this trend, 이러한 추세 is making critical disruption. 차질은 보통 이제 disruption 하면 됩니다. 뭐 때문에? Because of pandemic. 뭐 그렇게 나쁜 번역은 아니겠지만 한번 수정 버전을 보도록 할까요? However, the pandemic, 자, 주어가 바뀌었죠. Pandemic has critically disrupted this trend. 영어는 그 주체가 주어가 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this trend가 이 차질을 빚었다도 되지만 이 펀데믹이 사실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펀데믹이 has critically disrupted, 아주 심각하게 차질을 주었다, 이 트렌드에. 이렇게 한번 바꿔봤고요. 그 다음 문장, 고소득 국가에서 중저소득 국가로 흘러 들어가는 송금액이 2020년 20% 감소할 것이라고 세계은행이 최근 예측했습니다. 이것도 초보 버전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The World Bank, 세계은행이죠. Recently predicted, 예측했네요. That the amount of money, 어디 흘러 들어간다. Flowing from, 어디에서 high income countries to mid low, 중저소득이니까 뭐 아주 정직하게 했네요. Countries will be decreased by 20% in 2020. 이것도 여기서는 뭐 수동태로 한 거죠. 이런 여러분도 습관적으로 수동태로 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피해 보시고요. 수정 버전을 그럼 한번 볼게요. 어떻게 했느냐. 자, 조금 올리겠습니다. Remittances, 이거 송금액입니다. 송금액. From high income countries to, 자, low income countries 또는 mid income countries가 반복이 되니까 조금 또 그 저소득 국가들은 기분 나쁠 수가 있으니까 less affluent economies, 그보다 덜 잘 사는 국가들은 are expected to drop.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20% 줄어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고소득 국가에서 중저소득 국가로 가는 송금액들이 2020년 어디에 따르면, World Bank에 따르면. 앞문장에서는 이렇게 돼 있죠. 앞문장에서는 죄송합니다. 앞문장에서는 라고 세계은행이 최근 예측했다 하기 때문에 The World Bank 이렇게 했지만 여기 수정 버전에서는 according to를 끝에 넣었습니다. 어떤 게 맞다 틀리다는 없지만 그냥 우리말 어순이 아니라 우리말 논리순에 따라서 그냥 흘러가다 보면 according to the World Bank를 뒤로 넣어도 무관하다라는 말이죠. 이것은 지난 100년간 1년 기준 최대 감소폭이다. 자, 이것도 어떻게 했을까? 초보 버전. This is the largest, 가장 큰 1년 감소폭이다. 아, per year가 있네요. 그러면 뭐 초보지만 뭐 이렇게 넣을 수도 있을 거고요. For the last 100 years, 지난 100년간. 지난 100년간이니까 아마 for를, 전치사 for를 쓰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만든 거긴 하지만요. 수정 버전 봅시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This is the steepest, 가장 크게 이제 그 감소폭인 거죠. 가장 크게 떨어진 싱글, 한 년, 1년 만에 가장 크게, 가장 큰 가파른 폭으로 하락한 것이다. 뭐 drop이 있으면 decline이나 또 plunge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steepest가 있기 때문에 plunge가 조금 뭐 redundant한 느낌은 있지만 in a century, 자, 초보에서는 전치사를 for를 썼습니다. 하지만 뭐뭐 만에라는 기준이 될 때는요, 전치사가 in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10년 만에 처음 만났다 할 때 we are meeting for the first time in 10 years가 되는 거죠. 2009년 세계 금융위기 당시 송금액의 감소 폭이 5%였다. 초보 버전. 자, the range of 뭐 폭이니까 range를 썼습니다. Of decline during the 2009 World Financial Crisis was 5%. 이렇게 했습니다. 자, 수정 버전은요. The 2009 financial crisis saw remittances drop 또는 decline 또는 fall by 5%. 숫자가 가감 표현이 나올 때 saw, see 동사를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 그러면 문장이 굉장히 깔끔해지고 영어로 옮길 때 발상의 전환이 가능합니다. 특히 숫자가 나올 때 여러분 see 동사를 많이 써 보십시오. 시도를 많이 해보십시오. 세계은행은 임금 하락과 이주 노동자 고용 상태를 기준으로 예측치를 작성했습니다. 자, 이것도 초보 버전 어떻게 됐을까요? The World Bank made expected figure. 이걸 만들었으니까 made를 썼네요. 예측치 어디를 기준으로니까 당연히 뭐 based on이 나왔었겠죠. Salary decrease 임금이 감소한 것. 그리고 고용 상태니까 또 situation을 쓴 것 같아요. 누구의? 이주 노동자. 자, 이걸 좀 수정해 보겠습니다. World Bank 작성했다를 came up with the predictions를 썼어요. 조금 동사를 바꿔봤고요. 뭐 하고 나서 based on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After examining 들여다본 거죠. 뭐를? Wage cut을. Salary보다는 이럴 때는 wage가 더 좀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에 대해서 migrant worker employment 이 뭡니까? 우리말에서는 이주 노동자 고용 상태라서 초보들이었다면 situation을 썼을 거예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employment 하나만 가지고도 그 상태, 물론 employment는 고용이라는 뜻밖에 되지 않지만 문맥에 따라서는 그것이 고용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명사 하나만 가지고도. 자, 이주 노동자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이주 노동자 대다수는 대규모 해고가 발생한 산업 분야에 종사하며 특히 유럽과 북미 같이 코로나로 큰 피해를 입은 국가에서 일한다. 이것도 초보 버전입니다. 먼저 Most of migrant workers are working in industry area. 산업 분야니까 industry area 아주 정직하게 어떤 where there are large scales 대규모니까 또 large scale을 했습니다. Of firing 해고는 firing이죠. 해고. And in countries 그리고 나라들 어떤 나라들 such as 뭐뭐와 같은 유럽과 북미와 같은 물론 유럽은 이제 뭐 나라는 아니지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Which 또 which가 또 나네요. Are damaged 피해를 입었으니까 damaged가 그대로 써봤고요. 뭐에 의해서 큰 피해니까 much 뭐에 의해서 by corona. 이걸 수정해 봅시다.
빨간색 뭐 이렇게 해봅시다. 자, migrant workers, most migrant workers, 여기는 work를 그냥 engage로 바꿀게요. 앞에 workers 있으니까 engage in industries, 산업 분야를 그냥 industry 복수로만 바꿨습니다. 자, 여기서도 which saw see 동사 또 나오죠. Massive layoffs, 해고, layoff, and in countries in Europe and North America. 자, 유럽과 북미는 물론 대륙이니까 앞에서는 위에서는 이제 in countries such as 했지만 여기서는 거기 있는 나라들을 한번 더 살려준 겁니다. 근데 나라인데 어떤 나라들입니까? Hit hard by the virus. 이렇게 damaged가 hit hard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말에서는 피해지만 영어는 그 피해를 준 주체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hit hard라는 걸로 조금 더 collocation을 살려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번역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